잘했어.
삼 대 영 청승.
나이스!
어?
<laughs> 만만치 않은 상대였습니다.
뭐라고? 뭐라고? 만만치 않았다고?
아니요, 저한테는 안 되지만 이제까지 뛰었던 선수 중에 제일 강했던 것 같아요.
아, 아 약간 네, 압도적이긴 했는데 그래도 그래도
음. 조금 아쉽다.
좀 깔끔하게 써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너무 대주면서 지금 로우 킥을 왜, 왜 그렇게 많이 맞아줬어?
그러니까요.
로우 킥이 안 보였어?
긴, 아니요, 보였는데 긴장, 긴장한 것 같아요.
어?
죄송합니다.
니 킥은 왜 이렇게 느려요 또? <laughs> 나, 나는 꿈속에서 니 킥 올린 줄 알았는데.
<laughs>
<laughs>
제가 좀 더 분발해서 연습해서 다음 경기는 좀 더 좋은 모습으로.
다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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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도 킥복싱
<laughs> 네, 다음 주도 킥복싱 시합 있어서 그땐 좀 더 해보도록 할게요.
더 낫겠지 뭐.